알렉스와 카림의 병력이 바르코프의 전방기지를 파괴했다. 이건 절호의 기회야. 우르지크스탄에 있는 러시아의 공군이 약해졌을 때 빠르게 움직여야 한다. 게리 카사가 가져온 정보 덕분에 북런던의 한 주택이 피커딜리 테러를 저지른 알카탈라의 근거지로 밝혀졌다. 에스에이에스 팀 셋이 들어가 정보를 찾는다. 만약 우르지크스탄에서 도난당한 러시아 가스를 늑대가 갖고 있다면 너 반드시 찾아야 한다. 현장에는 민간인들이 있을 수 있다. 교전에 주의하라.
목표를 확인했다. 시작하지. 브라보 식스, 뒷마당으로 이동한다.
브라보 식스, 여기는 알파 투. 서편 복도로 진입한다.
알았다. 브라보 식스, 안으로 진입한다.
주변자에 물 올릴게.
수용.
극수주의 집단과도 접촉 중이야. 공격한 후에 뒤처리는 그들이 해줄 거야.
처리하라.
아니야.
해치워라.
누가
확보.
알파 쓰리, 정문으로 진입한다.
브라보 식스, 이 층으로 진입한다. 시작이다. 적사살.
적둘 처치.
합의. 이 층의 적을 모두 처치한다.
이 층 확보 완료.
들어와.
브라보 육, 삼 층으로 돌입한다. 섬광탄. 투 식스 어서. 알겠습니다.
침실 확보 완료. 삼 층 확보 완료.
계단에서 집결한다. 브라보 육, 사 층으로 진입한다.
난 늑대를 배신하지 않아.
아기 조심해.
아, 안 돼. 제발, 제발 이렇게 빌게요. 쏘지 말아요. 아가, 아가, 제발.
제압해. 조용히 시켜. 작업 완료.
마지막 층이다. 이동해.
잠겼다.
내가 맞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되도록 생포해.
어디 있어?
엎드려, 엎드려!
쏘지 말아요. 제발! 저들이 날 죽이려 했어요.
움직이지 마!
이곳에 가뒀다고요.
대추.
클리어.
건물 확보. 에스에스에이 시행하라. 알겠습니다.
라저.
아, 이런 미친. 기폭장치를 쓰려 했습니다.
그 전에 처리한 게 다행이군.
옳은 판단이었겠죠?
아무렴 늑대가 있는 곳을 찾았다.